자, 대표 유형 88번은 닮은 평면도형의 넓이의 비 첫 번째를 볼 거고요. 우리 닮은 두 평면도형의 둘레의 길이의 비와 넓이의 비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평면도형의 닮은 비가 만약에 M 대 N이라고 주어졌다면 그때 둘레의 길이의 비와 넓이의 비는 각각 M 대 N, M제곱 대 N제곱이 나와줍니다. 자, 그럼 도대체 왜 이런 비가 나오는지 살펴봐야겠죠. 내가 지금 삼각형 두 개를 그려드렸는데요. 이 두 삼각형의 닮은 비가 M 대 N이라고 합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둘레 길이의 비라는 건 ABC의 둘레 길이는 C의 둘레 길이 MA와 MB와 MC를 더해준 거죠. 그럼 얘네들을 각각 M으로 묶어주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나와줍니다. 그 다음 삼각형 DEF 요놈의 둘레 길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NA 플러스 NB 플러스 NC가 되고요. 얘도 마찬가지 N으로 묶어주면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나와줍니다. 됐어요. 자, 그러면 요놈 대 요놈인데 둘 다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약분해주면 결국 M 대 N이 둘레 길이의 비가 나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닮은 비와 일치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 다음 넓이의 비라는 건 삼각형 ABC의 넓이가 2분의 1에 밑변 MA, 높이 MB가 되죠. 그래서 2분의 1 AB의 M제곱이 됩니다. 그 다음 삼각형 DEF의 넓이는 똑같이 2분의 1에 NA의 NB가 나와주죠. 그래서 2분의 1 AB의 N제곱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 둘을 B로서 나타내면 얘네 둘 약분되고요. 결국 넓이의 비가 M제곱 대 N제곱이 되더라 라는 걸 알 수 있더라 라는 거죠. 그래서 둘레의 길이의 비는 닮은 비와 일치한다. 넓이 비는 제곱한 비와 일치하더라 라는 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얘네들을 가지고 문제로 한번 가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에서 점 G는 삼각형 ABC의 무게중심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삼각형 ABC의 넓이는 삼각형 GDE의 넓이의 몇 배인지를 구해달라고 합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 일단 삼각형 GDE 요놈하고 삼각형 GBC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자, 두 삼각형은 어떤 도형이죠? 닮은 도형이죠? 왜냐면 요 놈이 1이라고 했을 때 A라고 할게요. 요 놈이 2A고요. 요 놈 B라고 했을 때 요 놈 2B고요. 1대 2를 만족을 하니까. 맞습니까? 그래서 얘네 둘의 닮은 비는 1대 2예요. 자, 그럼 넓이 비는 몇 대 몇이 될까요? 제곱비라고 했으니까 1대 4죠. 맞습니까? 자, 그럼 지금부터 내가 요놈 넓이를 S다 라고 한다면 요놈 넓이는 4S가 되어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는 요 삼각형의 넓이가 4S라고 했으니까 얘를 요렇게도 쪼개보면 여기도 4S가 되죠. 맞아요. 그 다음 반대쪽 얘도 4S가 되고요. 그럼 ABC의 넓이는 총 12S가 되어줄 거예요. 그럼 요놈의 넓이가 GD의 넓이, 즉 S의 몇 배냐고 물어봤으니까 약분해주면 12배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죠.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이번에는 그러면 이런 닮은 도형을 이용해서 도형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는 다음과 같은 순서로 해결을 한다고 합니다. 닮은 도형을 찾아서 닮은 비를 구해주고 그 닮은 비를 이용해서 넓이비를 구할 수 있겠죠. 제곱비가 될 거니까. 그럼 이제 비례식을 이용해서 넓이를 구할 수 있더라 라는 게 되는 겁니다. 자, 문제 가볼게요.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에서 AB와 ED가 평행하다고 했고요. BD 2cm, DC가 4cm. 이때 삼각형 ABC의 넓이가 18제곱센티미터일 때 EDC의 넓이를 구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일단 얘네 둘이 평행하다고 했으니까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하고 서로 닮음입니다. 맞아요. 닮은 비는 몇 대 몇이죠? 4대 6이니까 2대 3이죠. 자, 그럼 넓이 비는 몇 대 몇이 되어야 돼요? 제곱비니까 4대 9가 되어주겠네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얘를 지금부터 내가 4S라고 한다면 전체 넓이 삼각형 ABC의 넓이는 9S가 되어주겠죠? 근데 이 9S가 몇이라고 했냐면 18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양변 9로 나눠서 S는 2가 나와주네요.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EDC의 넓이인 4S니까 S의 4배, 즉 8제곱센티미터가 답이 되어줄 겁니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 이번에는 이제는 닮은 평면도형의 넓이에 비해 활용을 알아보자는 얘기죠. 닮은 두 평면도형의 넓이의 비를 활용한 실생활 문제는 닮은 비 M 대 N에 대해서 넓이의 비가 얘니까 비례식을 이용해서 넓이를 구해보자 라는 겁니다. 문제 가볼게요. 자, 다음 그림과 같이 직사각형 모양의 슬라이드 필름은 영사기 렌즈로부터 30cm 떨어진 곳에 있다고 합니다. 자, 영사기와 필름이 30cm 떨어져 있다고 해요. 그 다음 스크린은 필름으로부터 330cm 떨어져 있다고 해요. 됐습니까? 요 스크린에 영상이 비치는 거죠. 자, 그러면 이때 필름의 넓이와 스크린에 비친 영상의 넓이의 비는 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보세요. 어쨌든 이 필름에 비쳐서 요 스크린에 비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두 도형은 닮은 도형이란 얘기예요. 자, 그럼 닮은 비라는 게 잘 보세요. 요 영사기로부터 얘가 지금 30이고 영사기로부터 얘가 지금 360이란 말이에요. 맞습니까? 즉 얘가 지금 30대 360이라는 닮은 비를 갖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30으로 나눠주면 얘가 몇이 되는 거예요? 1대 12가 되어주는 거죠. 자, 그럼 넓이 비는 몇이 될까요? 얘가 닮은 비예요. 넓이 비는 제곱비니까 1대 144가 되어주겠죠. 됐습니까? 그래서 필름의 넓이와 스크린에 비친 영상의 넓이의 비는 몇이냐 물어봤으니까 이 넓이 비를 구하는 거였고 결국 1대 144, 답은 2번이 되어주더라 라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